찬송가 사백삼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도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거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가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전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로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도 한 절 읽으시고 마지막 절 이십오 절은 함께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오랫동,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 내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스데반의 순교로 예루살렘에는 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이 박해를 피해 사도를 제외한 많은 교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또한 각처로 흩어졌습니다. 흩어진 사람들 가운데 사마리아 성을 찾아갔고 또 빌립을 통해 기사와 표적이 일어났으며 또 사마리아 성에는 큰 기쁨이 생겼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말씀은 마술사인 이 시몬이 회개한 사실을 기록하였으며 또 성령을 돈으로 사려는, 사려는 그 영적인 그 무지함을 드러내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을 따르더니. 아멘. 오늘 저희들이 읽은 말씀을 보면 시몬은 마술사였습니다. 그는 마술가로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으며 또 많은 추종자들을 얻어 자신 스스로 큰 자라 자처한 것을 볼 때 사마리아 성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란 이 말, 어, 말은 사마리아인들이 그에게 붙여준 그 별명으로 그가 하나님의 능력을 행사한 그 마술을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면서 마술을 보여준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시몬이 자기의 그 마술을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면, 어, 하였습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마귀의 유혹과 또한 역사였습니다. 마술로 인해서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해주었고 그들을 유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숭배하는, 숭배하게 만드는 그 잘못을 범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이 사마리아 성에 있는 사람들이 시몬의 마술에 놀라 시몬을 따랐습니다. 이것은 시몬이 마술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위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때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나타납니다. 복음을 전하고 또한 시몬을 따르며 추종하던 많은 사람들이 이 빌립의 복음을 어, 받아들이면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시몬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 빌립이 나타난 것에 대해 불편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자신을 따르며 추종하던 많은 사람들이 이 빌립으로 인해서 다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빌립에게 가서 따져야 할 판이지만 시몬은 어떠한 행동을 취합니까? 우리 생각과는 달리 이 시몬 역시 빌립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며 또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시몬 또한 이 빌립을 따라다녔습니다. 진실의 거짓, 아, 거짓함을 잘, 어, 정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사단의 힘을 꺾고 승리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큰 자라 자처했던 그가 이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았겠지만 시몬은 이 빌립을 통해서 참 진리를 얻었습니다. 시몬 또한 누구에 의해 강압이나 강요에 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발적으로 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례란 옛 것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새 사람이 되겠다는 그 결단의 표시입니다. 시몬 역시 새, 세례를 받고 또한 새, 아, 새 사람이 되겠다는 그 마음의 어, 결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의 믿음의 시작 역시 참으로 멋져 보였습니다. 우리 십사 절, 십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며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경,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다. 아멘. 유대인들이 멸시하는 사마리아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놀라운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예루살렘 교회에서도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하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이 같은 행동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떠한 차별이 없음을, 또 우리는 하나라는 것을 강하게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유대인 그리고 이 사마리아 이 두 관계를 보면 심각한 그 대립의 관계가 있지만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 불편한 관계를 허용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 사랑의 표현으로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을 보낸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 그리고 요한 또한 어, 이들 또한 그 소문이 사실임을 자신의 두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사마리아인들을 보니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았으나 그 어느 누구에게도 성령이 내리신 일이 없으므로 이 두 사도는 성령을 받기 위해서 기도하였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은 이미 어, 그리, 그들의 입으로 그리스도인을 내 구주로 시인했고 구원을 받았지만 이 본절에서 말하는 이 성령 받음을 아, 받지 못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도들, 두 사도들이 그들에게 안수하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이 성령을 받은 것입니다. 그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직접 보고 다 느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시몬은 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안수함으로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그 능력을 돈으로 사고 싶어 했습니다. 시몬은 마술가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추앙을 받았지만 참 하나님이신 그분의 존재와 또한 영적인 세계에 무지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시몬이 생각하기도 사도 베드로와 요한 역시 마술적 차원에서 그들을 이해했고 또 돈을 사려 했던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에 이 시몬의 옛 생각과 옛 행동들이 나온 것입니다. 그가 외적으로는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였지만 또 세례를 받았지만 내적으로는 아직까지 옛것에 치중한 삶이었고 또 새 사람으로 변화되지 않은 그 옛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이런 모습을 본 이 베드로는 질책 내용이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내용에 나타난 것입니다. 이십 절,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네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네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선물인 성령의 은사들과 물질을 비교한 이 시몬에게 베드로는 망할 것이라고 강하게 질책합니다. 그 이유는 시몬의 마음이 아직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세상 만사 다 돈으로 해결하려는 시몬이 어떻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적인 물질에 관심을 본 시몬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상급을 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우리 또한 옛것을 버리지 못하고 또 우리 모습 속에 어, 악한 것, 옛 생각, 옛 습관들이 있다면 우리가 가감히 주님 앞에 버리시길 소망합니다. 시몬에게 강한 질책 후 이젠 베드로가 권유합니다. 그 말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주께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아멘.
베드로는 시몬에게 악한 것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고 합니다. 주님께서 용서하실 마음이 생기도록 철저히 자신의 죄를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회개해야 합니까? 바로 악독과 불의를 회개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베드로의 강한 질책이 시몬을 위험에, 위험에 몰아들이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단에게 붙잡힌 그 마음, 그 악한 모습을 깨우쳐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베드로의 권유를 듣고 시몬이 어떻게 말합니까? 본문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아멘. 베드로는 시몬에게 회개할 것을 깨우쳐 주었으나 시몬이 회개하지 않고 이 베드로에게 중재를 요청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몬은 회개보다는 베드로의 질책, 저주로부터 피하려는 데 관심을 보였던 것입니다. 이 시몬은 아직 영적 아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마음이 열, 아직 열리지 못했고 다른 사람의 기도만 의지하려는 그 어리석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몬에 대하여 성경은 더 이상 언급하지 않습니다. 언급조차 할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도 옛것을 버리지 못했다면 버려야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천십육 년 한 해가 시작될, 시작될 때 우리는 수많은 다짐을 하였고 또한 결단을 하였습니다. 어느덧 이천십육 년 시작하진도 시간이 꽤 지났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결단한 것, 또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못했다면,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옛 모습이 나타난다면 저부터 그리고 여러분들도 회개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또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시몬처럼 회개할 기회를 놓치지 말고 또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먼저 십자가 앞에 바로 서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며 변화될 것은 변화되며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귀하고 복된 주일 새벽에 주님 나와 첫 시간을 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몸과 마음이 피곤하지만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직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옛 습관, 옛 행동들이 남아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셔서 두려움의 신앙이 아니라 소망의 신앙으로 주님께 나아가며 경건한 모습으로 생활로 잘했다 칭찬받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땅에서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받으시고 한량없는 축복과 은총을 부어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을 붙잡으시사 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저희 또한 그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화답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뜻대로 우리의 몸을 움직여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깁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힘으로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